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 향수들이에요. 제 향수가 어, 다 혼자 쓰는 향수거든요. 이 향수가 종류가 너무 많아서 사실 제가 촬영을 했는데 얘를 하루에 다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아서 일 탄, 이 탄으로 나눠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탄에는 어, 사람들이 다 아는 조말론, 크리드, 그 다음에 톰포드, 디올 요렇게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나머지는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제품이라 그거를 이제 일 탄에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음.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늘 안내해드릴 거고, 어, 이쪽부터 말씀드리면 다니엘 스트로스라고 저희 에이유젠에서 매장에서 쓰고 있는 디퓨저, 방향제 향이거든요. 브랜드거든요. 근데 그게, 어, 한국에서 많이 유명하지 않은 걸로도 알고 있고 향이 은은한데 진하게 잘 퍼져서 사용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서 제가 이 퍼퓸 오일을 시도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얘를, 얘는 어떤 거냐면 이렇게 안에 뚜껑을 돌려서 열면 이렇게 롤링, 롤러가 있는데 얘를 이제 손이나 이런 데에 발라서 귀 뒤에 이런 데 원래 바르시던 부분에 바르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어쨌든 스킨에다가 바르는 제품인데 얘가 의외로 향이 엄청 오래 가요. 이게 오일 타입이라서 그런지 크게 날아가지도 않고, 그래서 건조해서 피부가 건조해서 날아가, 향이 좀 빨리 날아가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요렇게 이 향은 트루스 아가우드예요. 여기. 그래서 요거 추천해드리고, 얘는 향수인데 이제 미니 사이즈 향수인데 얘 같은 경우도, 어, 얘는 Perfume Forest and Soul 이십 밀리리터고요. 얘는, 어, 방에다가 뿌리고 약간 숲속에 온 것 같은 향이 나요. 근데 보통은 풀 냄새가 많이 나는데 얘 같은 경우는 풀이 아니라 정말 숲속 같은 향이에요. 그래서 얘는 진짜 집에 약간 우드 계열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 하면 한 번쯤은 싹 뿌려 놓으셔도 집에 들어올 때 되게 굉장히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향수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body에다가는 잘 안 뿌립니다.
그리고 얘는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얘는 좋아요. 촉촉하고 대신에 향은 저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좀 무거운 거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향수들도 거의 다 무거운데, 그래서 가볍고 플로럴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제 향이 추천이 좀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진하고 오래가는 거 좋다, 아니면 좀 독특한 거 좋아한다 하시면, 그리고 로즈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한 번씩 시도를 해보셔도 될 제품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얘는 펜할리곤스라는 영국의 향수예요. 그래서 영국에서 만들어졌고, 제 기억에 이게 바버샵에서 나는 그 알코올 향을 시그니처로 스타트를 한 향수 회사인데, 이제 지금은 라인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 얘는 로즈 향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왜 구매하게 됐냐면 얘는 향이 장미가 엄청 진해요. 근데 되게 은은해요. 근데 이게 맡아봐야만 알 수 있는데 되게 진한 장미향이 은은해서 되게 향수인데 독하지 않고 많이 뿌려도 아, 이렇게 많이 뿌렸는데 은은할 수 있나? 하는 향이 이 장미향입니다. 그리고 엑스니힐로. 이것도 아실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이게 제가 너무 써서 여기가 지워졌어요. 근데 얘 이름이 뭐냐면 콜론 삼오이 오드 퍼퓸입니다. 얘는 향이 음... 되게 대리석으로 된 호텔 로비에서 날 법한 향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차가운 느낌이에요. 제가 차가운 느낌이나 묵직한 느낌을 좋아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차갑고 좀 가볍게 입었을 때 뿌릴 만한, 그리고 여름에 좀 잘 맞는 향수고요. 이거는 킬리안 아시죠? 근데 그 중에서도 얘는 이제 Old Fashioned라고 음, 조금 향이 어, 얘는 위스키 베이스라서 그런지 정말 술 향이 나요. 그래서 제가 술을 잘 안 마시는데 얘를 막 뿌리면 술에 담겨있는 느낌이 나서 얘는 그런 느낌이 나고 싶을 때 제가 제 옷에다가 뿌리는 편입니다. 물들지 않았고요. 그리고 애킨스라는, 애킨슨이라는 건데 이거는 제가 웬만한 향수들은 다 백화점에서 샀는데 얘는 쿠팡에서 샀어요. 얘를 어디서 보고 아, 한번 써보고 싶다 해서 샀는데 이건 향이 음, 알코올 향이 많이 나는 약간 미국 아저씨 냄새. 미국 아저씨 냄새 나요. 미국 아저씨인데 음, 근데 좋은 뜻에서 미국 아저씨 냄새 나요. 그래서 저는 이거 레이어링을 달콤한 향수랑 좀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오묘하게 섞여서 너무 좋고, 이게 제일 제가 작년, 재작년에 베스트로 뿌렸던 일이칠공 익스트림 프라팡 제품이에요. 이것도 더현대에서 구매를 했고, 얘는 정말 위스키 향이 나는데 위스키가 그 술향, 그 알코올 냄새가 빠진 위스키 향이 나요. 그래서 되게 맡았을 때 거부감이 없고 남자분들한테도 너무 추천드리고 여자분들은 중성적인 거 좋아하는 분들께 매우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비디케이. 이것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제가 이거는 그리샤네엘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얘는 제가 향을 맡아보고 산 거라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요거예요. 음, 백 밀리리터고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단독으로 쓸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는데 얘는 향이 음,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되게 묘해요. 근데 얘도 중성적이라 남녀 모두 가능하고요. 얘를 제가 단독으로 원래는 안 쓰고 얘랑 레이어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비디케이는 샘플도 많이 나오고 미니어처도 많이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얘가 베로니크 가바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여기는 굉장히 어, 향이 고급스럽고 이 향은 되게 여성스러워요. 되게 세련된 날씬하고 키 큰 여자가 원피스를 입고 뿌릴 것 같고, 근데 얘랑 얘랑 레이어링을 했을 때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그래서 늘 레이어링을 했었고, 그래야 너무 여성스럽지 않게 분위기를 좀 조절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향료 자체도 되게 천연이고 어, 남들이 안 쓰는 향료를 많이 쓰고, 그래서 어, 샘플도 안 나온대요, 여기는. 왜냐면 되게 나이가 되게 많으신 분이 이걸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브랜드 메이킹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는 샘플이 잘 안 나온다. 하지만 매우 좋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저의 일 탄입니다. 그리고 이 탄을 준비해 올게요. 뿅!